지금부터 국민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간략한 설명 이후 들어갈 것이니 이 점도 안내드립니다. 이 영상은 현장 촬영 제작 활동 및 개인 활동에 쓰려 하니 이 점 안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복을 입지 아니한 국민은 국기를 향하여 오른손을 펴서 왼쪽 가슴에 대고 국기를 주목하거나 모자를 쓴 경우 오른손으로 모자를 벗어 왼쪽 가슴에 대고 국기를 주목합니다. 제복을 입은 국민은 국기를 향하여 거수 경례를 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각종 의식에서 행하는 국민의례 절차를 정식 절차로 할 경우에는 국기에 대한 경례 시 경례곡 연주와 함께 위 맹세문을 낭송하며 낭송은 녹음물, 영상물 등 시청각 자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국민의례가 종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현장 촬영 제작 총괄팀장 김방어가 만든 영상입니다.